머나먼 타지 캐나다에서 돈을 벌고 번 돈으로 무작정 떠났던 남미 여행에서 과연 우리가 얻은 것들은 무엇일까?
카프리 호수 갔다가 한국이야. 너 증발했니? 저희는 이제 푸에르토 나탈레스로 갑니다. 여기서 여권 검사만 하네요. 다음 검문소에서 짐 다 빼고 막 이런 거 하나?
왼쪽이 칠레고 오른쪽이 아르헨티나.
여기는 이게 진짜 가방 검사하는 검문소입니다. 여기 좀 빡세게 검사를 한다고 해서 모든 음식물 이런 거 다 버려야 합니다. 뭐냐 얘? 너가 이미그레이션 하냐? 터미널 바로 앞에 이렇게 변전소가 있어서 저희는 이제 아르헨티나 페소를 칠레 페소로 바꾸겠습니다. 저희 칠레 첫 숙소.
돈 드려야 돼.
갑자기 크리스마스 같네.
그러게.
아, 고기 먹을 거야? 오늘의 괴식. 고추장 한 스푼에 소고기. 그리고 파스타, 컵라면.
여기 여기 한지 얼마 안 된 것 같지 않아, 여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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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푸에르토 나탈레스에서 하루만 있다가 구경도 못하고
<laughs> 아, 구경 뭐 했지? 되게 이쁜 휴게소 온 것 같은 기분이야.
<laughs> 어, 좋은 주인부 만나서 아주 따숩게 지내다가 이제 산티아고로 가는 비행기를 타러 갑니다.
아, 음, 맞아. 너무 착해.
진짜 남미 마지막이잖아. 거기가 마지막 종류소잖아.
어, 그치. 산티아고 마지막이지.
이 모든 여정이 남미를 벗어나기 위한 여정이고. 여기 참 좋다, 푸에르토 나탈레스.
여기 한번 걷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라도 보자가 마지막. 휴게소 같은 공항 도착. 우드톤으로 된 공항 처음 봐.
Amazing.
뭐 하세요? 이야, 산티아고 문명이다, 문명. 문명공항. 너무 좋아요. 널찍널찍. 여행을 다니다 보면 공항을 엄청 많이 다니는데 진짜 공항이, 인천공항이 진짜 좋은 공항이고 공항이 좋은 게 얼마나 좋은 건지, 그 나라에 얼마나 큰 인상을 남기는지 많이 깨닫습니다.
Estación de tren?
Train? Uh-huh. Station? Train station? Yes. 와, 숙소 감성 넘치는데? 와. 어, hola. <laughs> Good, how are you?
벌써?
어. 십일 번, 이게 십일 번인가 보다.
맞네. 방 좋아.
아, 주방 이렇게 있네. 샤워실. 나 배시네. 저희는 이제 일정이 어떻게 되냐면 산티아고에서 하루를 자고 내일 오후 열두 시 비행기로 뉴욕 가는 비행기를 타요. 그래서 뉴욕을 가기 위해서 코파 에어라인을 타고 파나마를 경유해서 파나마에서 어, 다섯 시간 정도 대기를 하다가 경유 비행기를 타고 뉴욕으로 떠납니다. 진짜 이제 남미 여행의 마지막 행선지입니다. 칠레 하루밖에 안 있지만 한번 열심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그리고 들어보니까 칠레가 치안이 진짜 안 좋대요. 오토바이 타고 폰 뺏어가는 사람들이 많다고 해서 최대한 밖에서는 핸드폰 및 촬영을 좀 자제할 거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무튼 밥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래, 오래 했지만 살아남았다는 거.
Yes. 그치.
살아남아 강하다는 거거든?
살아남은 다리원 가보겠습니다. 저희는 다리온이라는 식당, 한식 중식집에 왔고요.
여기가 유일하다는데?
아, 짜장면 짬뽕 깐풍기 시켰습니다. 일단 실한 거 단무지 직접 담그시는 지대로.
약간 슴슴한, 약간 강원도식.
음.
야, 이거, 아, 이게 있네? 아, 이거 서투를 안 한다는 거거든.
그 근본 양파에 춘장.
춘, 춘장 좋다. 오늘 뽀뽀 포기할게. 음,
오, 왜 사람들한테 우리 뽀뽀했다고 얘기해? <laughs>
뽀뽀만 했나?
왜 이래? 응.
아, 진짜 부에노스 말고 여기서 살게, 그냥.
그니까 여기가 훨씬 괜찮다.
숙소도 엄청 싸고.
한 달 살이 할 거면 칠레로 오세요. 아르헨티나는 아닙니다.
아, 근데 아르헨티나 진짜 작년에 왔으면 더 좋았긴 했을 거야.
Damn.
어? 어마어마해.
<gasps> 뭐야? 야.
미친 거 너무 맛있다.
야, 이거는 근데 한국에서 먹, 먹어도 맛집인데, 이건.
그러니까 진짜 괜찮은데? 자, 이게 인생인가?
그러니까.
며칠 전부터 꿈 같아 그냥.
언제부터 꿈 같았어?
모레노 때부터.
아, 맞아.
차 빌리고 나서부터.
맞아.
우리가 자꾸 꿈을 꾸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건 아마 우리가 꿈 같은 곳을 다녀왔기 때문일 것이다. 영상엔 절대 담기지 않을 영험하고 거대한 자연 속에 있었으니 미묘한 감정이 드는 것이 당연하다.
음. 짬뽕. 음. 아. 이야. 우와. 가난, 축구, 전쟁 뭐 이런 느낌인데? 당연히 두 번째지. 뮤제오. 아니, 조각상들이 많네 여기. 어? 생각하는 사람 아니야?
그러니까.
아, 뒤에 공사비가 다 망친다.
내가 젠틀몬스터 감성이라 생각하면 돼.
맞네? 야, 저 격정적인 것들 많은데? 격정적인 작품들.
남자애는 여자애는 관심 없는데?
맞네? 무서워.
야, 나.
너 당장 이리 와. 나무 위에 걸터 앉아 있으신. 밖에서 보는 부까지 완벽하게 이 문마저도 하나의 그림으로 생각을 하는 거지.
아,
하나의 작품.
다르다.
하나 샀어요. 천오백 페소. 음! 진짜 맛있어.
나랑하.
남미에 오면은 좀 그 중남미에 가까울수록 과일 주스 먹는 맛이 있어.
나랑하.
아니, 여기는 진짜 조각에 되게 진심인 것 같아. 이런 조각상들이 되게 많아. 음.
뭐야? 유, 유명한 사람인 척하자, 오빠. <laughs> 몰라. <laughs> 저 친구들 아까부터 우리 케이팝 스타들인 줄 알고 따라다니거든요?
우리 아나?
<laughs> 오빠 매니저인 척 해야겠다. 케이팝 스타 매니저. 돈, 돈 내고 손 씻으래.
어떻게 알아?
그냥 아무 말이나 한 건데.
단 하루만 구경했던 칠레의 수도 산티아고. 예상보다 훨씬 예쁘고 깔끔해서 다시 오고 싶은 곳이다. 짧은 시간에 볼 수 있는 게 한정적이라 아쉬움이 많이 남지만 약간의 아쉬움을 남겨둬야 나중에 또 올 여지를 두기 때문에 다음을 기약하며 남미 여행은 여기서 마무리하기로 했다. 그리고 우리의 기나긴 남미 여행도 끝이 났다. 머나먼 타지 캐나다에서 돈을 벌고 번 돈으로 무작정 떠났던 남미 여행에서 과연 우리가 얻은 것들은 무엇일까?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여행길은 마치 우리의 인생과도 닮아 어떤 날은 뿌듯하고 기쁘다가도 어떤 날은 힘들고 지치기도 또 내 뜻대로 풀리는 게 하나 없는 날도 있지만 그 과정에 반드시 따라오는 기쁨과 즐거움이 있을 것이며 그 시간을 함께 겪어냈던 사람들과 훗날 그 날들에 대해 이야기할 것들이 잔뜩 생긴 것. 그것이 곧 나의 자산이 된 기분이다. 경험 보따리가 커질수록 인생의 깊이는 깊어진다. 그럴수록 인생이 살아갈 만하다는 걸 느낀다. 앞으로도 난 이십 대 끝자락에 갔던 누군가에겐 낭비라고 느껴질 이 여행처럼 더 흠뻑 내 인생을 살아보고 싶다.
As a child, that slow living can be life-giving, although we might disagree.